왜 그런 날 있잖아. 주말 전날 여자친구랑 같이 자고 다음날 데이트하기로 했는데 정말 정말 나가기 싫은 날. 오늘 하루는 그냥 집에서 푹 쉬고 싶은. 근데 감사하게도 여자친구보다 먼저 눈이 떠진 날. 그래, 나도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아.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아. 근데 어떻게 쉬고 싶은. 이건 우리 모두의 평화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행동.
뭐해?
어.
뭐해 내 폰으로?
나도 알아. 좆된 거. 폰 만지다 걸린 게 좆된 게 아니고 자고 있는 여자친구가 깨버렸다는 게 큰일 났는데 이럴 땐 침착하게.
뭐하냐니까?
어, 그 내가 먼저 깨가지고 어 이거 알람 소리 시끄러울까봐 내가 이거 끄고 내가 직접 깨워줄라 그랬지.
아, 뭐야.
뭐라는 거야 병신아. 넌 그냥 이제 예전보다 더 빨리 씻고 나가야 되는 거야.
나 먼저 씻고 올게.
천천히 씻어. 천천히.
그래, 나도 나가서 데이트하는 거 좋아해. 근데 진짜 오늘만큼은 너무 쉬고 싶은 날이야. 나는 지금부터 나가면 안 되는 이유를 찾아야 해. 코로나? 코로나 끝났는데 아프다고 할까? 어디? 아, 졸라 건강한데. 미세먼지? 어, 이거 괜찮네. 평소 여자친구 성격이 깔끔한 편이니까 이게 제일 좋겠어.
오빠 씻어.
자기야, 근데 혹시 그거 알아?
응?
아, 요즘 그 미세먼지가 장난이 아니래.
아, 진짜? 아, 너무 싫어.
그러니까 그거 그냥 다 먹으면 그냥 바로 골로 가는.
미세먼지 좋음.
여자친구가 깔끔한 성격이지만 꼼꼼하고 깐깐한 성격이라는 걸 왜 까먹었을까? 그래도 이대로 물러날 순 없지. 왜냐면 난 오늘 집에서 쉬어야겠으니까. 한 번 더 미세먼지에 대한 무서움을 심어주자.
어, 그 미세먼지가 종류가 있는데.
오존 좋음. 일산화탄소 좋음. 아황가스 좋음. 이산화질소 좋음. 통합대기지수 좋음.
통합 대기지수라는 것은 대기 오염도 여섯 개, 대기 오염도 측정지를 바탕으로 대기 오염도에 따른 인체 영향 및 체감 오염도를 고려하여 개발된 대기 오염도 표현 방식인데, 저것까지 검색해볼 정도면 지금 여자친구는 무조건 나가기로 결심한 것이다. 한마디로 포기해야 한다.
씻고 올게.
정말 이대로 포기해야 하는 것인가? 아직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삼고초려라는 말도 있고 한 번 더 도전해서 먹히면 오늘 진짜 푹 자고 쉴 수 있잖아. 그렇담. 하, 정말 이 방법은 안 쓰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다.
오빠, 나 오늘 화장 좀 잘 먹은 것 같지 않아?
어, 자기야. 어. 근데 나 왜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아프지?
갑자기? 머리가 왜?
어, 모르겠어. 막 골도 막 아프고 막 어지럽고 골도 막 흔들리고 아우 이렇게 어지러워.
어떡해.
걸려들었어. 원래 여자란 동물은 감성적이고 모성애가 가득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선 당연히
이거 먹어.
맞다. 얘 T지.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어.
지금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나는 나가기 싫어서 아픈 척을 했고 완벽하게 이성적인 성향을 가진 여자친구는 나에게 약을 그것도 무지하게 많이 투약하려고 하고 있다. 나는 지금 거짓말이 들통나지 않기 위해 아프지도 않지만 지금 저 약들을 다 먹어야 하는 상황인 것이다.
뭐해, 안 먹고?
고마워, 자기야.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다만 조금이라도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는 것은 천재지변, 즉 비가 오게 기도하는 것이다. 비가 오게 해주세요. 비가 오게 해주세요. 비가 오게 해주세요. 비가 오게 해주세요. 비야 와라. 비야 와라. 비야 와라.
비 좀 오게 해주세요.
비가 오게 해주세요.
제발 비 좀 오게 해주세요.
비 좀 오게 해주세요.
오빠 뭐해?
어, 알겠어.
가자.
하늘엔 분명 누군가 있다. 하나님, 부처님, 마리아님, 제우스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자기야. 어떡해? 비가 이렇게 와가지고. 하, 진짜 오늘 데이트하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게 됐.
오빠. 입어.